일동 차렷! 중앙법령에서 경례!
단결!
단결! 바로! 기동순찰대 출동 준비 끝!
단결! 지도차장 김종환!
단결! 교동장 박동신!
결! 울산광역본부 배성환! 단결! 영남본부장 박춘규!
중앙법령에서 경례!
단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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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탕결! 안녕하십니까. 한국자율방범기동순찰대 서울, 인천, 경기 광역대장 정경남입니다. 이번에 저희 7개 광역권의 첫 발대식인 서울, 인천, 경기 발대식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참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기동순찰대는 바이크로 뭉쳐진 기동순찰대로서 앞으로 많은 교통계도와 우범지대 순찰을 통하여 범죄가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최대한 협조하는 그 시민봉사단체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탁!
네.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단결.
단결.
행동 강령. 우리는 정직 질서 청교의 이념을 실천한 한국자율방범기동대 순찰대의 역군임을 자부하고 애향심을 정신과 희생봉사를 자세로 법질서 확립과 민생치안 예방 및 세상을 새질서 유지와 무질서 추방하여 세계화 대열에 앞장설 것을 다짐하면서 다음과 같이 행동지표를 밝힌다. 하나! 우리는 검소한 생활을 바탕으로 생업에 충실하며 희생봉사의 정신을 사회에 이바지한다. 하나! 우리는 친목과 우애를 돈독히 하여 지역사회 발전에 이바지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한다. 하나! 우리는 복장을 단정히 하고 지휘체계를 생활화하여 명예로운 봉사자의 자긍심을 갖는다. 하나! 우리는 나에게 주어진 근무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며 주민의 안전을 위하여 헌신 봉사하는 대원이 된다. 하나! 우리는 범죄 없는 밝은 사회 건설을 위해 봉사자로 지역 안정 질서 유지에 헌신의 노력을 경주한다. 바로 단결.
단결.
자, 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십시오. 자, 다음은 부장님께 대한 중앙본부장님에 대한 경과 보고가 있겠습니다.
보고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한국 자율방범 기동순찰대는 원래는 한국 민간 기동순찰대로 출범을 해서 올해로 42년간 경기도 일원에서 그동안 음지에서만 활동을 해온 봉사단체입니다. 우리 단체가 이제 전국적으로 조직을 확대하고 활동을 계획한 것이 서울, 인천, 경기 지역의 광역 발대를 맡게 됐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과 오늘 행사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다음은 도보순찰대 부본부장이신 김세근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 다음은 경기본부 도보의 견상수 내무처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경기도보본부 김영철 지도기획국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또 더 오시면은 오시는 대로 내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임석 상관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일동 차렷! 중앙본부장님께 경례! 단결!
단결!
바로!
예, 착석해 주십시오.
단결! 코로나19 사태로 사회생활 침체와 경제적 침체를 이겨나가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발대식을 빛내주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우리 황인엽 본부장님 감사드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께 고개 숙여 감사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봉사활동을 해오면서 많은 보람을 느껴왔는데 여러모로 부족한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되니 무한한 감회와 영광이 아니라 할 수 없습니다. 대원 여러분과 함께 열과 성의를 다해 우리 지역사회에서 꼭 필요로 하는 자율방범 기동순찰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에는 많은 사회봉사단체가 지역 발전을 위하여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역의 양지보다는 음지에서 낮에 생업에 종사하시면서 귀중한 저녁 시간에 우범지역을 순찰하며 사회 질서를 제어하는 각종 범죄 예방과 청소년 선대에 앞장서며 홀로 계신 어르신, 소년, 소녀, 가장, 그리고 기초수급 생활자, 사회적 소외계층의 작지만 마음 따뜻한 봉사활동을 지속적으로 펼치며 더욱더 진심 어린 정성으로 봉사활동에 임해야 될 것입니다. 앞으로 저희 대장재임 기간 동안 전 대원님과 더불어 진심 어린 모습으로 지역 안전지킴이로서 대원 상호간 소통과 화합으로 단결하여 서로 돕고 내 고장 발전은 물론 투철한 사명을 가지고 지역민들에게 신뢰받는 한국자율방범 기동순찰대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따라서 모든 대원 모두가 항상 마음을 열어 봉사단체라는 한 이념 속에 서로를 신뢰하고 대원으로서 역할에 충실하고자 하는 의지가 생길 수 있도록 훈훈한 정이 넘치는 기동순찰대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위기 속에는 반드시 기회가 있다고 하였고 난시에 영웅이 난다 했습니다. 단단히 다져진 땅 위에 지어진 집은 천년을 간다고 했으며 장류는 오래 먹어야 그 맛을 낸다고 했습니다. 진심 어린 단결로 우리 한국자율방범기동순찰대가 으뜸으로 한 단계 더 진보하는 봉사대원이 되도록 많은 지도와 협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 그리고 멀리서 오신 지역 광역대장님들과 모든 대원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2020년 5월 30일 서울, 인천, 경기 광역대장 정정남.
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전체 일어서.
일동 차렷! 중앙본부장에서 경례! 단결! 바로!
예, 착석해 주십시오.
먼 길 마다 않고 오늘 진짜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게 된 모습이 정말로 감개무량합니다. 지난 시간 동안은 경기도라는 울타리 안에서만 저희가 봉사를 해왔는데 이제는 대한민국 전국에 걸쳐서 저희 기동순찰대가 움직이는 이런 모습을 만들어가게 되는 오늘 첫 발을 내딛는 날입니다. 제 입장에서는 누구보다도 오늘 이제 경기도를 통합을 해서 움직였던 황인혁 본부장님을 모시고 이렇게 서울, 인천, 경기 광역대를 발대를 하게 된 데 대한 감사의 말씀은 여러분들한테 모두 돌리겠습니다. 또한 오늘의 기쁨도 여러분한테 돌리도록 하고 대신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더 많이 또 더 노력해서 봉사해 주시는 우리 한국 자율방범 기동순찰대원 여러분들이 돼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 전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결.
큰 박수로 환영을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기수단 입장!
한결.
예, 길을 본부장에게 길을 이양해 주십시오. 자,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깃발을 네, 이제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한결.
예, 일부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자, 큰 박수로서 환영의 화답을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한결.
네, 황인혁 본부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아이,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특히 그 광역시도 처장님을 비롯한 우리 그 부대장님 이하 여러분께서 이 자리에 오신 것 같습니다. 특히 먼 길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지금 정치적으로 또 국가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판에 이렇게 하는 게 너무 감개무량하게 생각합니다. 특히 오늘 우리 정무성 우리 광역대장님께서 이렇게 계급장 수순을 하는 거 보니 또 대장으로 취임하신 우리 그 대장님과 모든 각계 기관 단체장님을 비롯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특히 오늘 날이 더운데 찬찬히 이렇게 아까 쉬시는 걸 제가 봤어요. 지나가다가 보니 먼 길 오셨구나 이런 걸 느낀 바 있습니다. 아무쪼록 내내 건강하시고 야간에 다 누구나 할 거 없이 고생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잘 아시겠지만 경기도에는 31개 시군이 있는데 지금 대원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네, 일전에 그 인천의 행사를 갔었는데도 인천대학교 거기서 체육행사 하는 거 보니 명추환 대장께서도 많은 걸 얘기를 했어요. 이제는 우리가 거듭나고 잘해야 되겠구나. 우리도 경기도에서 잘해야겠구나. 인천도 잘해야겠구나. 이런 걸 많은 걸 느꼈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가 되시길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임명장 및 표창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됐어.
자, 임명장.
사용하겠습니다. 졌다 뺐다 졌다 뺐다.
자, 임명장 중앙본부 2020-01 서울 인천 경기 광역본부 광역대장 정정남 귀하를 한국자율방범기동순찰대 서울 인천 경기 광역본부 광역대장으로 임명함. 2020년 5월 30일 한국자율방범기동순찰대 중앙본부 중앙본부장 정무성.
사진.
먼저 국회의원 심상정 의원님께서 표창을 주셨는데 호명자 명단을 불러드리겠습니다. 정철님, 박동식님, 김종경님, 홍성희님, 송영수님. 자, 앞으로 한국자율방범기동순찰대 정철. 귀하는 남다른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이웃사랑을 실천하였을 뿐만 아니라 한국자율방범기동순찰대원으로 범죄 예방 및 지역사회 일원에 헌신한 공이 매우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0년 5월 30일 국회의원 심상정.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예. 아, 박동식. 네, 절차가 조금 바뀐 것 같습니다. 소속 한국자율방범기동순찰대 송영수. 예, 내용은 같습니다. 예, 표창장 한국자율방범기동순찰대 홍성희. 내용은 똑같습니다. 자, 표창장 한국자율방범기동순찰대 김종경. 내용은 똑같습니다. 자, 먼저 정정남 대장님, 오재춘 부대장님, 김종환 처장님, 신영일 처장님, 신창규 처장님. 자, 호명하신 분 앞으로 다 나와 주십시오. 예. 자, 표창장 대표로 한 명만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로 표창장 2020-30호 정정남. 귀하는 남다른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이웃사랑을 실천하였을 뿐만 아니라 한국자율방범 기동순찰대원으로 범죄 예방 및 지역사회 일원에 헌신한 공이 매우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0년 5월 30일 경기도의 의원 오진택. 나오십시오. 표창장 제101호 정재영. 귀하는 평소 남다른 봉사정신과 양심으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하여 헌신 노력하였으며 특히 밝고 따뜻한 사회 만들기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0년 5월 30일 화성시의회 의장 김홍성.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죽을 잘 주셨습니다. 순찰대 발대식을 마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큰 박수로 해주십시오. 자,
하나, 둘, 셋, 단결!
사진이 산다, 사진이 살아.
빨리 빨리 들어와.
갔나봐?
대장이?
만났나 봐.
네?
형님들 만났대.
그러니까 예.
빨리 들어와.
발전을 위하여 화이팅 하겠습니다. 경기, 인천, 서울, 광역 본부의 발전을 위하여!
고생들 했습니다.
님 건배제의 한번 하시지요. 혼자 드시지 마시고.
기동순찰대 전국에 있는 대원들의 안녕을 바라고 앞으로 꾸준한 교류를 통해서 친목을 좀 도모해가고 봉사도 열심히 하는 그런 대원이 되겠습니다. 자, 위하여 하겠습니다. 위하여!
고생 많았습니다.
아, 우리 실장님, 제가 돌아가시면서 하고 싶은 얘기는 아무나 해줬습니다.
하여튼 고생 많았습니다. 첫 단추 끼는 게 총장님 1인으로 시작하셔가지고 서로가 단체가 아마 될 겁니다. 저 역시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뒤에서 보이지 않게 하고 있는데 진짜 고생합니다. 저는 맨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시켜대고 본인 사업하랴 또 본인이 하고 있는 봉사활동이 우리 말고도 또 다른 곳이 또 있습니다. 거기에도 중책을 맡고 있는 박수 한번 다시 한번 주시죠.
하나, 둘, 셋, 단결!